연두색 부분이 들어오는 곳에서 매수를 하고 매수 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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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타점. 타점이 어, 찍고만 올라가 주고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어, 매수 타점이지만 쭉 빼서 하락을 했고요. 매수 타점을 하락해서 올라가 줬고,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장 초반이에요. 열 시 전 부분 해가지고 try 할 수 있는 요 타점을 주고 가기 때문에 장 초반 눌림 매매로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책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팁은 뭐 스윙에서든 당일 단타에서든 사용할 수 있는 팁인데요. 저의 매매 근간, 매매 근간은 이곳에서부터 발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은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사등분선이라고 하는 건데, 사등분선은 어, 당일의 고가와 저가, 그리고 중심선 있죠. 중심선과 당일의 고가 사이에 하나, 당일 중심선과 저가 사이에 하나, 그래서 총 당일의 고가와 저가 사이에 세 개의 선이 들어가고요. 덩어리로 네 덩이가 되겠죠. 그래서 사등분선이라고 해요. 사실 이 사등분선 같은 경우는 제가 발견해낸 건 아니에요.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차트 툴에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아무도 아마 사용을 안 하고 계실 건데, 자, 오늘은 사등분선을 활용해서 어떻게 당일 매매에 적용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툴바가 필요해요. 대부분은 이 오른쪽에 아마 요렇게 들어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요 위에 부분 있어요. 이 위에 점선 부분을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밖으로 빼낼 수 있고요. 아니면은 옆에 그냥 놓고 쓰셔도 돼요. 편집을 눌러볼게요. 이 차트 툴을 편집하는 아이콘이고요. 이 아이콘을 누르면 이렇게 차트 툴 편집 창이 나옵니다. 자, 이 창을 보시면은 차트 메뉴 구분이 있어요. 메뉴 구분에 차트 설정에서 밑에 분석 도구로 가시면요, 이렇게 도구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뭐 추세선, 직선, 추세선 복사, 피보나치, 아크, 펜라인, 시간대 조정대, 목표치, 삼 등분선, 사 등분선 자동, 이런 식으로 많이 있어요. 자, 요것 중에서 오늘 저희가 사용할 거는 사 등분선입니다. 사 등분선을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 등분선이 들어가게 돼요. 자, 다른 것들을 삭제하시려면 이 왼쪽으로 가는 화살표를 누르시면 이곳에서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삭제를 하고요. 사 등분선 하나만 넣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이에요. 사각형이고요. 그리고 직선 추세선, 수평 추세선, 그리고 타원. 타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고요. 사각형은 이렇게 사각형, 직선 추세선은 고점과 고점을 이을 때 쓸 수도 있고요. 저점과 저점을 이을 때 쓸 수도 있고요. 수평은 제가 항상 하는 거 있죠. 전고점 그을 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사등분선을 어떻게 사용하냐?
일단 일봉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사등분선 같은 경우는 자동이에요. 이 자동이 뭐냐면 내가 원하는 기간 있죠. 내가 원하는 기간에서 저점과 고점을 자동으로 찾아주고요. 자동으로 찾아준 이 고점과 저점 대비해서 중심선을 그어주고 그 중심선과 고점 사이에 하나 또, 그리고, 그리고 저점과 중심선 사이에 또 다른 중심선을 그어서 총 선은 다섯 개고요. 하나, 둘, 셋, 네 덩이로 구분되게 됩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엠피 같은 경우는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오늘 고점을 찍었다. 어, 이것처럼 고점을 찍었죠. 고점을 찍었을 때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줄 것인가 예측하는 데 쓰일 수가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네 덩이로 나눈 지금 사등분선을 보고 계신데, 여기에 첫 번째 선과 두 번째 선, 세 번째 선, 여기가 각각의 반등 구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점을 찍었죠. 구천오백이십 원을 찍었는데 그 뒤에 반등이 세게 온다면 눌림이 얼마 없다는 뜻이에요. 눌림이 얼마 없다면 첫 번째 반등 구간에서 반등을 할 것이고, 반등이 깊게 온다라고 하면은 저점과 고점 사이에 중심선 있죠? 중심선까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점을 한번 찍은 날에 예측을 해보는 거죠. 어, 추가 매수 구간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눌림에서 잡는다라고 할 때 첫 번째 눌림에서 잡을 것인가 아니면 두 번째 눌림에서 잡을 것인가 주문을 넣어보는 거죠. 사실 기준선도 마찬가지로 이십육 일 안에 저점과 고점의 사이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점을 잡은 이곳 있죠? 이곳과 고점을 잡은 이곳이 이십육 일을 넘지 않았다면 일목균형표의 기준선과 동일하게 될 거예요. 자, 어쨌든 여기서 반등을 준다 라고 했는데 반등 구간을 지나쳐서 하락을 했죠. 그러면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냐? 어, 여기서 한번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저점 이탈하면 손절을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일단 구간을 잡는 거고요. 어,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찍어주고 올라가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평단가는 이렇게 될 것이고요. 하루 만에 평단가 회복하고 다시 한번 상승하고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한번 또 하락하고 있는데, 결국엔 기준선과 이 아래 구간 있죠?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만든 뒤에 고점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사이에서만 팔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지도 않겠네요. 추가 매수한 그날 바로 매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고점을 갱신을 했죠. 예, 다시 고점을 여기 맞춰주고요. 저점을, 자, 이곳 돌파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이 최저점을 잡게 된다면 우리가 일 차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여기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추가 매수하는 구간이 여기가 될 것이고요. 평단가를 맞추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쓰실 수가 있어요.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신 다음에 각각의 매수 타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스윙 관점에서 바라본 이 사등분선을 활용하는 방법을 과연 분봉 타점에 우리가 적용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자, 분봉이에요. 삼 분봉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 차트는 기본 차트예요. 분봉의 기본 차트이기 때문에 최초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분봉의 이동평균선을 삭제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거래량, 거래량을 두 번을 클릭을 해서 라인 설정 가셔가지고요. 오 일, 이십, 육십, 백이십일 체크 해제하신 뒤에 거래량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비교 기준은 가격 차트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항상 보는 방법이죠. 가격이 오르면 매수로 보고요. 가격이 내리면 매도로 봅니다. 자, 기본적인 설정은 됐어요. 자, 그럼 과연 사 등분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사 등분선 자동 있죠. 자동을 여기다 갖다 대보는 겁니다. 자, 오늘 첫 봉이에요. 삼 분봉 아홉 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아홉 시부터 쭉 해서 오늘 마지막 거래가 일어났던 시간까지 한번 선을 그어보면은 사 등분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일단 타점들이 좀 보이긴 하죠. 어, 여기도 지지를 한번 줬었고요. 고점 저항을 맞고 하락을 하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고점 저항 맞고 고점 저항 맞고 어, 상한가 갔다가 눌려줬다가 다시 상한가 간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게 장이 끝난 다음에 고점이 어딘지 봤기 때문에 지금 이 타점들이 생긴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 시점, 내가 만약에 여기가 고점이다 라고 하면은 이 선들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활용 가치가 없는 거죠. 자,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 고점을 갱신할 때마다 새로 그어줘야 돼요. 그죠? 자, 장 시작 후에 고점을 한번 갱신을 해줬다. 그러면 나는 어디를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느냐? 어, 당일의 중심선 있죠? 중심선과 그 아래의 선을 타점을 잡는다 라고 가정을 하면 일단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을 것이고요. 다시 올라가서 어, 고점을 돌파할 때 매도를 했을 수도 있고요. 다시 지켜본다. 그러면 다시 한번 사 등분선을 옮겨서 어, 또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고요. 자, 매수 타점은 또 어디가 돼요? 여기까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오죠? 오는데 체결이 안 됐을 수도 있겠네요. 자, 일단 더 기다려보고 체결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고점을 갱신했죠. 자, 고점을 갱신할 때 다시 사 등분선을 옮겨줘야 돼요. 그쵸? 자, 그렇다면 어, 여기 조금 맞아 떨어지긴 했네요. 다시 한번 우리는 매수를 여기다 넣어놔야 됩니다. 자, 그러고 기다린다. 어? 다시 한번 고점이 갱신되네요. 다시 한번 올려주고 우리의 타점도 올라가게 돼요. 계속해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올라갈 때마다 사 등분선을 갱신을 해주고요. 자, 여기서 또 한번 갱신이 됐네요. 고점을 갱신해주고 다시 한번 우리의 타점을 올려줍니다. 계속 갱신하네요. 또 한번 고점을 갱신을 할 때 옮겨주고 우리의 타점도 올라가게 돼요. 자, 우리의 타점 있죠? 우리의 타점이 어느새 이전 고점이 됐어요. 다시 한번 올라가지고 상한가에 들어갔네요. 그러면 또다시 고점을 갱신을 하고 우리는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장이 마감이 됐네요. 장이 마감이 될 때까지 우리의 타점은 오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아침 요 한 타점, 한 타점 정도를 잡을 수 있었을 것 같네요. 수익을 어, 꽤 많이 낼 수 있었어요. 그쵸?
이것만 해도 충분히 효용성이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거 느끼지 않으셨나요? 너무 불편하죠. 고점이 갱신될 때마다 옮겨야 되고 또 종목이 변경이 될 때마다 사 등분선은 사라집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 등분선은 우리가 직접 수식으로 넣어줘야 되겠죠. 지금부터 분봉에 넣어줄 수 있는 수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차트의 빈 공간을 보시고요. 차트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수식 관리자로 들어가세요. 수식 관리자로 들어가시면 관리 창이 하나가 뜹니다. 새로 만들기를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수식 이름과 수식을 넣을 수 있는 공간에 우리가 입력할 수 있도록 어, 창이 활성화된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 사 등분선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단타, 분봉, 사 등분선 이렇게 넣으시고요. 총 우리가 아까 보셨죠? 선이 몇 개가 들어가나요? 다섯 개가 들어가죠? 수식 일, 이, 삼, 사, 오 번에 하나씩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수식 이름부터 한번 지어볼게요. 자, 첫 번째 선은 뭘까요? 당일 고점이죠. 당일 고점. 수식 오 번에는 당일 저점이겠죠. 당연히 당일 저점. 자, 그리고 수식 삼 번에는 당일 고점과 당일 저점의 중심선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당일 중심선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수식 이 번에는 당연히 수식 일 번과 수식 삼 번의 중심선이겠죠. 그래서 중심선 일이라고 하고요. 수식 사 번에도 마찬가지로 당일의 중심선과 당일의 저점 사이의 선이기 때문에 중심선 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름은 다 정해졌어요. 그리고 우리가 수식을 넣으면 됩니다. 자, 이 수식들은 키움증권 홈페이지에 가셔도 있고요. 그런 수식을 잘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 제가 예전에 썼던 공식이기 때문에 한번 편하게 그냥 여기서 따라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당일 고점은 데이 하이입니다. 그래서 데이 하이 하고 공란이죠. 공란인 가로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당일 저점은 뭐겠어요? 수식 오 번 가셔서 데이 로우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식 삼 번으로 다시 가시면 어떻게 할까요? 데이 하이와 데이 로우의 중심이기 때문에 데이 하이와 데이 로우를 더해서 나누면 되겠죠. 네, 나누면 됩니다. 그러면 당일의 중심선이 만들어지게 돼요. 자, 그러면 중심선 일과 중심선 이는 어떻게 만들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데이 하이와 중심선을 더하고요. 이 둘을 이로 나누면 되고요. 또 중심선과요, 당일 저점을 더하고요. 이 둘을 나누면 됩니다. 끝이에요. 이렇게 마친 뒤에 수식 검증을 눌러보면 수식에 이상이 없다고 나와요. 자, 지금 따라오지 못하시는 분들은 책전주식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수식을 그대로 복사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페 오셔가지고 어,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수식 검증이 완료된 상태에서 작업 저장을 한번 눌러보세요. 저장을 하신 뒤에 닫기를 해서 나간 뒤에 자, 진짜로 어, 분봉에 제대로 한번 적용이 됐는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차트 빈 공간에서 오른쪽 누르신 뒤에 지표 겹치기를 누르셔야 돼요. 추가가 아니라 겹치기입니다. 겹치기 누르셔서 지금 방금 만들었던 단타 찾기 어, 분봉 사 등분선이라고 있죠. 누르시고 적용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다음 지표 Y축과 공유 엠피씨 선택하신 뒤에 확인을 누르는데, Y축의 표시 방법 이건 뭐냐면 Y축과 공유, 그러니까 종목의 금액과 공유하겠다는 뜻이에요. 공유를 선택하신 뒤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주 이쁘게 차트가 표현이 된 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검증을 어떻게 해요? 진짜 사 등분선 한번 넣어보면 되죠. 어, 사 등분선 자동을 해서 오늘의 첫 캔들에서부터 해서 오늘 마지막 캔들까지 그거 본 뒤에 보면은 어, 겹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잘 겹치고요. 자, 고점 라인을 어, 이쪽으로 옮겨와도 잘 겹치고 있고, 고점 라인을 앞쪽으로 옮겨와도 잘 겹치고, 오전 쪽으로 와도 겹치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다른 종목들을 한번 가보면 자동으로 어, 표현이 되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굉장히 재밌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잘 만들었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사 등분선들을 조금 더 이쁘게 한번 꾸며 봐야죠. 그러면 요거를 일단 삭제를 하시고요. delete 키 누르면 없어집니다. 삭제를 하시고 다시 한번 수식관리자 들어가셔가지고요. 우리가 만들었던 분봉 사 등분선을 선택을 하신 뒤에 사용자 지표에 있겠죠? 라인 설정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분봉 사 등분선이라고 하면은 좀 멋이 없잖아요. 그래서 무지개 타법이라고 할게요. 무지개 타법. 자, 이 다섯 개의 중심선의 색깔을 제가 정할 건데 무지개 색깔로 정할 거예요. 빨주노초 파란보 해서 당일 고점을 빨간색 너비 이로 하고요. 중심선 일을 주황색으로 하고요. 너비 이, 당일 중심선을 노란색 너비 이, 중심선 이 번을 초록색 돼 있네요. 이 번, 그리고 마지막 저가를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너비 이로 하고요. 그러면 빨주, 노초, 파란색까지 이렇게 다섯 개가 설정이 됐어요. 그 뒤에 작업 저장 하시고요. 닫기를 누르신 뒤에 다시 한번 지표 겹치기, 단타 사 등분선 겹치기 하시면 빨주, 노초, 파란색, 자, 이렇게 아주 이쁘게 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작은 타점들이 명확해지기 시작하죠. 당일 중심선, 당일의 사분의 일 지점, 사분의 삼 지점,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자, 그럼 타점으로서 효용성은 어떻게 있을까? 어, 저는 중심선이 가장 좋은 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란색 선과 어, 노란색 선이 빠지게 되면 초록색까지, 초록색까지 빠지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의 매수 타점은 노란색 선과 초록색 선 사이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뭔가 확연하게 눈에 띄게 한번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바꿀까요? 노란색과 초록색을 섞으면 무슨 색이 되죠? 연두색이 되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수식 관리자 가셔가지고요. 우리가 만들었던 단타 사등분선 가셔서 라인 설정 가서 한번 연두색을 넣어 볼게요. 당일 중심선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과열 기준값을 일 두면은 노란색 아래쪽에 색이 표현이 되게 돼요. 어, 한 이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넣고 중심선 초록선 있죠? 어, 초록선 아래에는 일 번을 다시 넣고요. 이 밑에는 저희 차트 기본 색깔을 한번 넣어 볼게요. 그리고 작업 저장하고 다시 한번 지표 겹치기 하고요. 사등분선을 한번 넣어 볼게요. 어우, 눈이 부신 연두색이 완성이 됐네요. 연두색 부분이 들어오는 곳에서 매수를 하고 매수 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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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타점. 타점이 어, 찍고만 올라가 주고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어, 매수 타점이지만 쭉 빼서 하락을 했고요. 매수 타점을 하락해서 올라가 줬고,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자, 지금 오늘 상승률 한 팔 퍼센트까지 봤어요. 보시면은 상승률이 어, 서른다섯 종목을 봤고요. 팔 퍼센트 정도 상승한 종목들 위주로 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 초반이에요. 열 시 전 부분 해가지고 try 할 수 있는 요 타점을 주고 가기 때문에 장 초반 눌림 매매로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트는 제가 예전에 열심히 단타 매매를 연구하면서 한번 적용해봤던 차트이기 때문에 무지개 매매로 한번 매매 이름을 붙여보고요. 내일부터 이 매매법을 활용해서 수익을 내보시기 바랍니다.